사월 십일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 종려주일 아침입니다. 이제 내일부터 고난주간이 시작됩니다. 십자가의 길을 더욱더 깊이 묵상하며 성숙한 신앙으로 세워지는 큐티 가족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에스라 칠 장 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여호와의 계명의 말씀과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례 학자여 학자 겸 제사장인 에스라에게 아닥사스다 왕이 내린 조서의 초본은 아래와 같으니라. 모든 왕의 왕 아닥사스다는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에 완전한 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에게 조서를 내리노니 우리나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과 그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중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뜻이 있는 자는 누구든지 너와 함께 갈지어다. 너는 네 손에 있는 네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유다와 예루살렘의 형편을 살피기 위하여 왕과 일곱 자문관의 보냄을 받았으니 왕과 자문관들이 예루살렘에 거하시는 이스라엘 하나님께 성심으로 드리는 은금을 가져가고 또 네가 바벨로 논도에서 얻을 모든 은금과 및 백성과 제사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그들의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기쁘게 드릴 예물을 가져다가 그들의 돈으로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과 그 소제와 그 전제의 물품을 신속히 사서 예루살렘 네 하나님의 성전 제단 위에 드리고 그 나머지 은금은 너와 너의 형제가 좋게 여기는 일에 너희 하나님의 뜻을 따라 쓸지며 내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위하여 내게 준 그릇은 예루살렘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 외에도 내 하나님의 성전에 쓰일 것이 있어서 네가 드리고자 하거든 무엇이든지 궁중 창고에서 내다가 드릴지니라. 나 곧 아닥사스다 왕이 유브라데 강 건너편 모든 창고지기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하늘에 하나님의 율법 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가 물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을 신속히 시행하되 은은 백 달란트까지, 밀은 백 고르까지, 포도주는 백 바까지, 기름도 백 바까지 하고 소금은 정량 없이 하라. 무릇 하늘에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하늘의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은 삼가 행하라. 어찌하여 진노가 왕과 왕자의 나라에 임하게 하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제사장들이나 레위 사람들이나 노래하는 자들이나 문지기들이나 느디님 사람들이나 혹 하나님의 성전에서 일하는 자들에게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받는 것이 옳지 않으니라 하였노라. 에스라여, 너는 네 손에 있는 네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네 하나님의 율법을 아는 자를 법관과 재판관을 삼아 강 건너편 모든 백성을 재판하게 하고 그중 알지 못하는 자는 너희가 가르치라. 무릇 네 하나님의 명령과 왕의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속히 그 죄를 정하여 혹 죽이거나 귀양 보내거나 가산을 몰수하거나 옥에 가둘지니라 하였더라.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그가 왕의 마음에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을 아름답게 할 뜻을 두시고 또 바로 왕과 그의 보좌관들 앞과 왕의 권세 있는 모든 방백의 앞에서 은혜를 얻게 하셨도다. 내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내가 힘을 얻어 이스라엘 중에 우두머리들을 모아 나와 함께 올라오게 하였노라.
율법학자요 제사장인 에스라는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에 따라 예루살렘으로 귀환합니다. 조서의 내용을 살펴보면 말씀의 사람인 에스라에게 막강한 권한과 임무가 부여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의 사람에게 놀라운 복을 주신다는 사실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이 받는 복은 무엇이겠습니까? 먼저 사람들에게 신뢰를 받습니다. 아닥사스다 왕은 막강한 권력을 행사하는 왕이었습니다. 무소불위의 권력을 행사하는 왕이 자신의 조서에서 에스라에 대한 무한 신뢰를 밝히고 있습니다. 그는 왕국에 누구든지 원하는 사람은 에스라를 따라가도록 허락했으며 하나님께 드릴 예물과 에스라 일행이 사용할 물품도 원하는 만큼 내어주었습니다. 왕은 왜 에스라를 이렇게 신뢰했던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알 뿐 아니라 말씀대로 살아가는 에스라의 의로운 행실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말씀에 온 마음을 기울이고 그것을 지키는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 이들에게는 불의가 없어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습니다. 우리는 오늘날 인터넷을 통해 그 어느 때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쉽게 접하며 살아갑니다. 휴대폰으로 언제 어느 때나 좋은 설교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세상의 많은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믿지, 그리스도인들을, 그리스도인들이 믿을만하지 않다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인들도 불신자인 자신들과 크게 다르지 않으며 세상의 불의한 방법으로 살아간다고 지적합니다. 우리가 잃어버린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말씀을 지적으로 알아가는 쉬운 신앙생활을 버리고 어렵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변화된다면 사람들에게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칭찬을 받을 것이고 그들을 하나님께 인도하는 거룩한 도구로 쓰임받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에스라에게 자비를 베푸셨습니다. 그는 아닥사스다 왕과 고관들에게 총애를 받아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불러 모았으며 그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에스라는 이 모든 것이 사람의 힘으로 이뤄낼 수 없는 기적이며 오로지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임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말씀을 전심으로 행하는 에스라를 위해 능력을 베푸셨고 그의 삶을 형통하게 하셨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 도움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에스라와 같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형통함을 경험한 사람으로는 여호수아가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지시하시는 가나안 전쟁에서 항상 승리를 경험한 사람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밤낮으로 읽고 묵상하고 마음을 다해 그 말씀을 실천했습니다. 성경은 여호수아의 그런 삶이야말로 형통함의 비결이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에스라나 여호수아처럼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형통한 삶을 살고 싶어 합니다. 만약 우리가 말씀대로 순종하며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에 충성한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형통함의 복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아울러 우리를 통해 영적으로 방황하는 영혼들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당신의 백성을 영적으로 각성시키고 새롭게 할 말씀의 일꾼들을 우리 가운데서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알 뿐 아니라 그 말씀대로 살면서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사람들을 우리 중에서 찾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하나님은 당신의 말씀을 사랑하고 귀하게 여기는 사람들의 삶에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과 사람에게 귀중히 여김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위기 중에 하나님의 도움을 간구하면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임재와 복을 경험하기 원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며 순종하는 삶을 선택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특별한 복이 주어지는데, 첫째, 사람들에게 신뢰를 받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께 도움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말씀을 사랑하는 그리하여서 하나님께로부터 특별한 복을 받아 누리는 여러분 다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종려주일 잘 보내십시오. 은혜의 주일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종려주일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아버지 하나님 나귀를 타고 또 이렇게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들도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면서 오늘 또 주님을 기쁨으로 맞이하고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내 모든 죄가 해결이 되었음을 예수로 인하여서 예수로 인하여서 내 모든 죄가 이제 깨끗하게 씻겨졌고 오늘 우리는 천국 백성이고 구원받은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을 기쁨으로 맞이하는 종려주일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